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야훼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야훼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야훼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의 평화를 선포하라.
광야에서 한 소리가 큰 소리로 외치네.
주님 나라 임하리니 엎드려 회개하라.
평안하라 나의 백성, 이제 평화 말하라. 어둠 속에 신을 하며 주의 백성 위로해. 큰 소리로 외쳐라. 평화가 곧 오리라. 주의 크신 평화 오리라. 주의 평화.